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문화자이SKVIEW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는 사월 삼십일, 일반 이 순위는 오월 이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구일 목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고, 어, 청약 시간을 보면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사월 십팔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대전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문화자이SK뷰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각각 육 개월씩 적용을 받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대전, 세종, 충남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대전광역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되는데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이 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 소유자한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며 전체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중도금 대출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용을 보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는데 각각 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같은 단지, 즉 문화자이SK뷰 단지에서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은 동시청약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같은 경우는 배우자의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후부양, 생애 최초 일 순위 모두 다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을 보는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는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대전 같은 경우 이백오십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대전시 중구 문화동 사백삼십오 다시 사십이 번지 일 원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삼십사 층으로 총 열아홉 개 동 천칠백사십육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천이백칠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육백십구 세대, 일반 공급이 오백팔십팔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 입주 시기를 보면 이십칠 년도 팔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이 타입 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을 보면 삼억 구천육백육십이만 원, 확장비 천사백오십, 총 분양가 사억 천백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오구 A타입 이십육 층에서 이십구 층 분양가격을 보면 사억 삼천육백오십이만 원, 확장비 천칠백이십, 총 분양가 사억 오천삼백칠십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구 B타입 같은 경우 십일 층에서 십칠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사억 삼천사백칠십오만 원, 확장비 천칠백오십, 총 분양가 사억 오천이백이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칠 호 A타입 이십육 층에서 삼십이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삼천오백팔십칠, 확장비 이천백, 총 분양가 오억 오천육백팔십칠만 원에 나왔습니다. 칠 호 B타입도 마찬가지로 이십육 층에서 이십구 층이 똑같이 오억 오천육백팔십칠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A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A타입 같은 경우 삼십삼 층에서 삼십사 층 에이원 타입과 에이투 타입이 있는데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분양가가 오억 구천육백사십일만 원, 확장비 이천삼백육십, 총 분양가 육억 이천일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B타입 이십육 층에서 삼십사 층은 육억 천칠백사십삼만 원, 팔십사 C타입은 육억 이천삼백사십삼만 원, 팔십사 D타입 같은 경우 육억 이천사백이십팔만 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